토요타 RAV4는 언제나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SUV 중 하나였으며 2025년형 모델을 통해 토요타는 그 이유를 다시 한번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RAV4는 더 이상 단순한 실용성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기술, 성능, 스타일, 그리고 효율성을 하나의 완성된 패키지로 결합해 가족, 모험가, 도시 운전자 모두에게 매력을 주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2025년형 토요타 RAV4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담한 전면부는 더욱 날카롭고 공격적으로 바뀌었으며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라이트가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더 넓어진 그릴과 보닛을 따라 흐르는 조각된 라인은 이전보다 한층 스포티한 인상을 주며 균형 잡힌 차체 비율은 SUV 특유의 존재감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RAV4는 언제나 강인한 매력을 지녔지만 이번에는 모험적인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한층 세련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차체를 따라 매끄럽게 이어지는 공기역학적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띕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세련미를 더하며 트림에 따라 블랙 루프와 조합된 투톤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 개성을 한층 강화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더 날렵해진 LED taillight 시그니처와 견고하게 다듬어진 범퍼 디자인으로 스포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RAV4는 현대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언제든 준비된 SUV처럼 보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5년형 RAV4는 더욱 고급스러워진 공간을 보여줍니다. 토요타는 고객 피드백을 반영해 내부 소재를 개선했으며 소프트터치 대시보드, 가죽 마감 시트, 그리고 LED ambient 조명으로 한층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새롭게 탑재된 대형 터치스크린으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담고 있습니다. 반응 속도가 빠르고 사용하기 쉬우며 무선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운전자 앞에는 완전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명확하고 맞춤형 주행 정보를 제공하며 헤드업 디스플레이 덕분에 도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RAV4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여전히 뛰어난 실용성입니다. 2열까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 시 가족 모두에게 편안함을 주며 적재 공간 또한 식료품부터 캠핑 장비까지 여유롭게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커진 컵홀더, 무선 충전 패드 등 똑똑한 수납 솔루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옵션으로는 열선 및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JBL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 안락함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물론 RAV4의 진정한 매력은 성능에 있습니다. 2025년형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일상 주행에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파워와 연비를 균형 있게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RAV4 하이브리드는 동급 SUV 중에서도 가장 효율적인 모델로 꼽히며 가속 성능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놀라운 연비를 보여줍니다. 또 최고의 효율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RAV4 프라임이 제공됩니다. 짧은 거리는 순수 전기 모드로 달릴 수 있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드 덕분에 주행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전 면에서도 토요타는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최신 버전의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브레이크, 사각지대 모니터링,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됩니다. 덕분에 2025 RAV4는 단순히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인 SUV를 넘어 가족과 개인 모두에게 안전한 선택지가 됩니다. 주행감 또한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운 승차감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으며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안정적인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모험을 원하는 운전자를 위해 애드벤처 및 TRD 오프로드 trim에는 향상된 사륜구동 시스템, skid plate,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제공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능숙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 덕분에 RAV4는 출퇴근용으로도 주말 산행용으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2025 토요타 RAV4는 단순한 SUV 그 이상입니다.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완벽하게 균형 잡힌 모델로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스타일리시하고 가족에게 만족을 줄 만큼 편안하며 연료비 절감을 돕는 효율성과 안심할 수 있는 안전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일상용 차량을 원하는 사람, 혹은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전동화 주행을 시작하려는 사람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RAV4가 세계 SUV 시장을 지배하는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토요타는 고객들이 사랑하는 핵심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부분을 세심하게 개선해왔습니다. 2025년형 RAV4는 익숙하면서도 새롭게 다가오는 모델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정을 즐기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도심의 불빛 속을 달리든 굽이진 산길을 탐험하든 2025 토요타 RAV4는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과